더 소개하면 되나?
똑같이 아까랑
공개방송 2부?
어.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청청 1년 마무리 공개방송 2부 DJ를 맡은 또 DJ 주현.
지영입니다.
네.
<laughs> 왕!
와,
네, 새로 나오신 두 분 소개 좀 해주세요.
뭐, 아, 네.
네, 먼저.
저는 공동체 IT 사회적 협동조합의 이사장을 맡고 있는 홍영택이라고 합니다.
오, 직급이 생겼어요.
오. 오. 그리고
아니, 저는 안 하려고 그랬었는데 할 사람이 없어서.
<laughs> 네.
<laughs>
네.
아, 안녕하세요. 진로심리 블루청 대표를 맡고 있는 이영신이라고 합니다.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 혹시 조금 이름을 들으니까 궁금해지는데 혹시 무슨 일을 하시는지.
아, 컴퓨터를 고치고 홈페이지를 만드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
네, 영신쌤은요?
아, 여기서 이름이 밝혀지잖아요.
<laughs>
<laughs> 네, 저는 학생들하고 성인들의 진로와 심리를 맡고 있는데요. 보통 이제 진로와 심리가 함께 가지는 않는데 제가 보는 분야는 진로 분야와 심리 분야를 합쳐서 진로 심리를 함께 아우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네.
와.
<laughs> 네, 다들 대단한 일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일부 방송에서는 대딩과 반직딩이 나왔었거든요.
맞습니다. 아,
<laughs> 그래서 왠지 이렇게 게스트분들한테
어,
편하게.
직급이 생기셔가지고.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최근에 뭐 하고 지내셨나요?
아, 네. 저는 뭐 워낙 프로젝트가 많아서 계속 뭐 코드를 쓰면서 그냥 바쁘게, 예, 바쁜 나날을 보냈죠.
네, 근황.
음.
역시 직장인은.
역시 직딩.
<laughs>
<laughs>
저는 지금 어떤 새로운 글쓰기 이런 거에 좀 관심이 많아서 나의 생각을 정리하고 논리정연하게 펼칠 수 있는 이런 것 비법이 없나, 예, 관심이 그쪽에 가 있어서 그쪽 분야의 책을 읽고 있습니다.
음.
<laughs>
어.
책 이름이 혹시?
네, 하버드생들의 글쓰기 비법입니다.
아.
네.
어디서 봤던 것 같기도 하고.
그 그거 봤어요. 그 하버드 새벽 4시 뭐 그 뭐였지?
새벽 4시요?
새벽 4시 반? 하버드 학생의 네, 맞아요.
아, 옛날에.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거 읽어봤었어요.
그 하버드생들이 자기 주장을 논리정연하게 짤막하게 핵심을 찌르는 이 비법을 학교에서 가르치는데 4년 동안 그 책의 양이 50kg라고 합니다.
와.
와,
책의 양이 아니라 글 쓰는 양이 50kg래요. 그래서 야, 난 상상을 못 하겠더라고요.
세상에.
음,
어떻게 시간을 그렇게 쓰는지.
50kg라고요?
이렇게.
직업병 걸릴 것 같은데.
어.
네.
그러면 이제 곧 크리스마스잖아요? <laughs> 연말에 크리스마스에 혹시 계획이 어떻게 되시는지?
아, 미처 생각을 못 해봤네요.
<laughs> 근데 요 밑에 보시니까 산타 두 분과 같이 계실 것 같은데.
글쎄요, 뭔가, 아, 그렇군요.
<laughs>
오, 아주 예리합니다.
머리가 커가지고 그냥 밑으로 한 겁니다.
아.
저 오늘 산타 머리띠 괜찮나요?
네.
아, 너무 귀엽습니다.
잘 어울리시는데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딱히 계획들은 별로 없으신 건가요?
저는 항상 매번 그랬지만 가족들하고 이렇게 지냈는데
음.
이번에는 남자친구가 하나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아,
어.
어제 불현듯 생겼습니다.
어.
너무 좋겠네요.
아, 낭만적인 크리스마스를 보내시는.
아유. 아, 좋으시겠습니다.
그런데 아직 전혀 그런 기미가 안 보여서 희망사항이라는 거죠.
아,
저도요. 저도요. 굉장히 공감합니다.
네. 그러면 혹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기억나는 크리스마스는 있으셨나요?
있었죠.
있으셨겠죠?
네, 저는 있었어요.
<laughs> 네.
오.
회사에서 밤새면서 원고 작업을 했던 게
아,
그런
어떤 건가요?
아직도 기억이 나네요.
아.
아,
저는 갑자기 그 생각이 떠오르는데 예전에 이제 그 좀 어렸을 때 같아요.
네.
근데 그래 어렸을 때도 한 20살 넘어섰던데 처음으로 크리스마스 케이크, 하얀 케이크 있죠?
<gasps>
그 2단짜리 케이크 같은데 그거를 보면서 우리 가족들이 삥 둘러서 앉아가지고 황홀하게 쳐다봤던 그 기억이 갑자기 나네요.
와, 되게 동화 같네요.
오.
아,
그러니까요.
네.
아름답다.
아.
저는 딱히 별로 이렇다 할 추억이 없는 것 같은데요.
아, 올해 또 생기겠죠, 뭐.
아, 네.
<laughs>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그러면 크리스마스 계획 들어봤고, 기억나는 크리스마스도 들어봤고, 그러면 신년 다짐을 들어볼까요?
<laughs>
네, 신년도 사실 막 많은 계획을 세우진 못했지만 저는 담배를 태우는데 이제 금연을 이게
네. 아, 항상 외치는 그 금연.
이야.
이게 예, 이제 수도 없이 많이 반복됐지만 올해도 한번 노려보는 걸로.
그죠? 좋습니다.
예.
아, 담배 하세요?
네.
아, 담배를 태우는 분들은 이렇게 냄새가 난다는데.
음. 날, 날 건데 <laughs> 안 나시나요?
사실 제가 코가 냄새를 잘 못 맡아요.
아,
<laughs> 그래서 몰랐어요.
아.
다행이네요.
<laughs>
저의 신년 계획은 아마도 일과 학습 계속 병행하지 않을까 이렇게
음,
음.
생각을 하는데 우선 달리기를 좀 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아, 달리기.
음.
네.
어떤 뭐 조깅 이런 거요?
예, 한번 그 체력을 좀 비축해야
어.
음,
롱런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체력.
그러면 신년 다짐은 마라톤 나가기 어때요?
있습니다. <laughs>
약식 마라톤 이런 거 있잖아요.
하프는 보통 10km를 예, 뛰어야 되잖아요.
네.
이야.
하 맞아요.
준비 많이 하셔야 돼요. 예, 갑자기 나가시면은 예, 그 앰뷸런스 타는
아, 골병 나죠.
<laughs> 아.
사태가
맞아요. 그, 두 분은 신년 계획이 어떠세요?
신년 계획이요?
네.
어,
저는 또 늘 그렇게 다이어트를 외칩니다. <laughs> 아, 금연과 같은 논리죠? 그죠? 1부에서도
올해도 한번 시도해 보자.
아, 올해도.
올해도 한번 365일 하는
음.
음,
다이어트. 올해는 꼭. 아니, 올해? 내년에는 꼭.
내년에.
<laughs>
저는 이제 알바 구하고 있어가지고 요즘 <laughs> 네, 너무 안 구해져요.
너무 안 구해요. 아,
그래가지고 적게 일하고 많이 벌기
아.
오, 오.
신년 다짐. 다들 <laughs> 다들
아름답다.
음.
공감하시네요.
<laughs>
제 꿈은 빠른 은퇴예요.
네. 아, 이제 은퇴도 될 만큼 벌고.
아.
<laughs> 네.
그렇죠. 예, 뭔가 확
아.
네, 제 꿈은 돈 많은 백수입니다.
땡겨가지고 이제 일은 그만하자.
<laughs>
<laughs> 야, 바람직한 꿈들을 꾸고 계시는군요. <laughs>
그러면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혹시 저희 청청에게 어떤 걸 희생해 주실 수 있는지 이제 옆 사무실이고.
이야.
음.
<laughs>
건물이요?
저는 내년에 청청의 그 학생들하고 아직 어리잖아요.
네. 네네.
그 진로 심리에 대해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개별적으로 얘기를 해주거나
음,
음.
아니면 집단 상담을 한번 해볼 생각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분야에 요즘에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데 학생들에게 좀 새로운 시도로 그 안을 짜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 네, 저도 영신쌤한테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었어요.
아, 진짜요.
네.
많은 검사들 해주셔서 진짜 굉장히 도움 많이 됐던 기억이 있어요.
맞아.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네.
네, 저는 뭐 일단 여러 번 얘기가 나왔지만 이제 홈페이지가 없어서 그냥 사실 저는 되게 금세 간단히 만들 수 있거든요.
네.
근데 뭔가 원고나 이미지를 안 주셔가지고
이야.
음,
음.
예, 일단은 홈페이지를 만들고 그다음에 뭐 원하시면 뭐 청청에 계신 분들이 코드 쓰는 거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은 뭐 그런 걸 좀 예, 같이 체험해보는 뭐 그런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요즘 또 코딩이 그렇게 대세잖아요.
음.
아, 이거는 사실 뭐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굉장히 자주 하는 얘기인데 그런 코딩을 배워서 그걸로 이제 뭔가 생산적으로 사회에서 활동할 때가 되면 아마 사람이 더 이상 코드를 쓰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아.
음, 음,
아.
그래서 강남 어머니들이 지금 열심히 자식들 코딩 가르치는데 열심히 하시는데 제 생각에는 그 자제분들이 커서 사회생활을 할 때쯤 되면 그런 일은 사람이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음. 어.
음.
요즘에 코딩이 의무 교육이 됐다고 그러던데. 초등학교.
그러니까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네.
음.
아, 열심히 배워놨더니 쓸모가 없다.
왜냐면 이제 정책을 결정하시는 분들은 그 현재 사회가 어떻게 변하는지 잘 모르시거든요.
<laughs>
아니 근데 그게 당연한 거예요. 네.
그럴 수 있죠.
네.
저도 대표님 말씀에 좀 공감하는 부분이 많은데요. 어차피 AI 시대가 우리랑 같이 맞물려 가는데 그 AI가 앞으로는 감정도 느낀다는 그런 이제 뉘앙스가 있어요.
음.
그래서 사람하고 인간하고의 그 경계가 거의 불분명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음.
어.
그런데 코딩을 앞으로 그 주력으로 하기는 좀 뭐하지 않나 이런
음.
어.
생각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그런 거에 이렇게 디지털 literacy라는 개념이 있는데,
네.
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우리가 글자만 읽을 수 있으면 책도 읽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막 직접 코드를 쓰고 이런 거까지 다 알 필요는 없지만 이게 어떻게 동작하는지 원리가 어떤 건지 요 정도만 알면
아. 음.
음.
그냥 충분한 것 같아요.
네, 요즘 인공지능들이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그걸 본 적 있어요. 인터넷에서. 어, 그 인공지능 스피커 있잖아요. 이 스피커한테 누구누구야, 나 퇴사하면 퇴사하고 싶어.
음,
이렇게 말을 했더니 <laughs>
닥쳐 이러는 거 아니에요? <laughs>
누구누구님의 이번 달 신한카드 <laughs> 이용 내역은 얼마입니다. <laughs> 이렇게 말을 해줬다고.
아.
정말 엘레강스하게 매기는군요.
진짜 뼈 때리는군요.
<laughs> 너무 똑똑하지 않아요?
음,
와.
그러게 더 다녀야겠네요, 회사를. <laughs> 어.
야, 거기서 카드의 이용요금을 얘기할 줄이야.
어, 저 인공지능이 진짜 대단해졌구나.
음.
대단해졌구나. 아.
네, 그러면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
아, 즐거웠습니다.
<laughs>
네, 저는 새로운 분과 대화를 할 수 있어서 아주 즐거웠고요.
아, 네네.
음.
두 분 그 DJ님하고 오랜만에 만나 뵙게 돼서 아주
맞아요.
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진짜 오랜만이에요.
네.
네, 저도 너무 반가웠고요. 그러면 청청 1년 마무리 공개 방송 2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